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부터 어, 조전 점안편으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강의는 그동안에 예, 많은 스님들이 예, 저희 절로 개인적으로 어, 다녀간 분들도 어, 많습니다. 또 그리고 전화를 통해서 어, 이렇게 예, 문의도 하고 또 어, 감사하다는 그런 전화도 많이 받고 어, 그리했습니다. 예, 대부분의 문제가 어, 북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거의 다 질문도 하고 어, 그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예, 조전점안을 하는 데 있어서 자, 북을 치는 것을 위주로 어떻게 북을 쳐야 되는가 하는 위주로 어, 좀 무게를 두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북을 치다 보면은 어, 또 나중에는 이제 어느 정도 어, 어, 우리가 김치를 만들어도 김치가 완전히 익으려 그러면은 어, 중간에 한번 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어떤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북을 치다 보면은 처음에 잘 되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이 지나면은 어, 오히려 더 안 되는 그런 느낌들이 예, 일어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해서 시간이 가야 한다는 것을 아시고 어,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전국적으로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사실 스님네들이 이렇게 서로 다른 절을 찾아가기도 마음이 썩 내키지가 않고 어, 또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것 등등 많은 어려움 속에서 스님네들 뿐만 아니라 우리 신도님들 그리고 전 국민들이 고통 속에 지금 아주 힘든 그런 시기입니다. 자, 그래서 더욱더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교류하면서 이 어려운 시간을 잘 보냈으면 합니다. 자, 조전점안에 에, 들어가면 주로 어, 반야심경이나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한 편을 치고 어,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어, 송주를 칠 때는 북을 항상 스타트 하면 우리 목탁도, 목탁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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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업 이렇게 들어가듯이 북도, 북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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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업 지는 수리 수리 마 수리 수리 사마 수리 수리 마 수리 수리 마 수리 수리 사마 이렇게 하듯이, 예, 그리고 어제에 예, 우리 절에 다녀간 모 스님은 어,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스님이 예, 이렇게 송주북을 치는 걸 보고 어, 그것을 참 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모든 송주북은 쿵 따닥 쿵 따닥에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면 그 기본 어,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아무리 어렵게 이렇게 여러 박자를 통해서 세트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치더라도 그걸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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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쿵 따닥입니다. 쿵 따닥. 그보다 더 쪼개면 쿵 쿵 쿵 쿵 쿵이에요. 그냥 목탁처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밖으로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하는 것도 이 북면에다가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이거 이렇게 하는 거를 어, 선별을 못해서 어, 내게 그 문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자, 이것을 쿵 따라락으로 바꿀 수도 있고 쿵 따라락으로도 바꿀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쿵 딱 쿵 딱으로 바꿀 수도 있고 쿵 딱 쿵 딱 쿵 딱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그거는 자기가 자꾸 치다 보면은 어느 정도 그, 그 템포가 어, 자기도 모르게 만들어집니다. 북이라는 것은 꼭 내가 이렇게 쳐야지 하는 것을 머리에 가지고 치면은 북이 잘 안 맞아요. 근데 이걸 수없이 연, 연습을 자꾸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 박자 리듬에 맞춰서 어, 이상한 여러 가지 아름다운 박자가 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쿵쿵 쿵쿵 정부업 지는 우리 우리 마소리 소리 삼마 소리 소리 마소리 소리 삼마 소리 소리 마 자, 지금 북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 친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쿵 따닥하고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이렇게 쿵 따닥 할 때 여러분 이 오른손하고 왼손이 이렇게 채를 꽉 쥐면은 안 됩니다. 채가 썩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슬그머니 이렇게 져야 됩니다. 슬그머니. 자, 오른손은 이렇게 쥐고 왼손은 어, 이렇게 쥔 상태에서 이 쥔 상태에서 엄지손을 잘 활용하면 됩니다. 이 엄지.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어떨 때는 이렇게 치고 어떨 때는 이렇게 이렇게 쳐서 북 밖으로 이렇게 스톱 시킬 때는 엄지를, 엄지를 엄지 검지지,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스톱을 시키고 따라락 할 때는 이 검지를 이래 보이면 안 되니까 이 살짝 안으로 말아야 돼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조전 점안에 들어가서 어, 반야심경을 어, 조금만 하겠습니다. 자, 꿍 오른손으로 꿍 꿍 꿍 꿍 꿍 꿍 해도 되고 왼손으로 어, 꿍꿍 해도 됩니다. 자, 꿍 꿍 꿍 꿍. 정부 빛는 마주리 주주리 삼바주리 마주리 삼바오방내웬지진지는 너무 삼만나밀다요 옴도루도루 삼매삼바 기경에 무상심생민묘법 백천만금 난조우아금 몽연덕수지 원내열전시 대법장비는 옴마라나 마라나 옴마라나 마라 옴마라나 마라나 아반야바라밀다신경강자보살양심반야바라밀다시조전주제공 일체구액사리자 색보리 공공보리 저익 저지공공저지공정 구연지사리자. 자, 여기까지만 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기성가지 변전지장 명전제자 근성욕구 조전지주원 수장가제제 변낭유삼보 특사가 하제 나무지방불 나무지방금 나무지방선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시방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시방법 나무불수 나무법수 나무성수 나무방용왕 나무불수 나무법수 나무성수 나무방용왕수 나무불수 나무법수 나무성 나무방용왕수. 자, 마지막에는 나무 성수 나무 오방 용왕수에서 이제 끝을 내야 되기 때문에 나무 오방 할 때 나무 오방 나무 나무 성수 나무 오방 용왕수 할 때 내림목탁입니다. 내림북입니다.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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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궁. 자, 이 부이자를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부이자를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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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빨라지면서 소리가 약해져야죠. 처음에는 좀 굵고, 자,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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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침 꿍 꿍 꿍 꿍 구궁 꿍인데 조금 보충하기 위해서 이 두 손을 같이 씁니다. 구궁, 예, 꿍을 구궁 일습니다. 꿍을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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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궁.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에, 법주가 아, 아, 지금 요령이 없네. 요령을 이제 준비를 안 했습니다. 자, 이것을 요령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법주가 월덕수 지런 옴바흐라 훔밤사바 딱 이렇게 한번 들어가면 그 다음에 법주와 바라지가 함께 송주로 옴바흐라 훔밤사바 옴바흐라 옴바흐라 훔밤사바 옴바흐라 훔밤사바. 자, 여기서는 세 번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다섯 분 하는 데도 있고, 어, 법주가 일곱 분을 하면은 일곱 분을 같이 하고, 법주가 마지막이라는 신호를 딱 꺾어줍니다. 그러면은 마치면 됩니다. 다섯 분 하는 데는 다섯 분 하고, 일곱 분 하는 데는 일곱 분 하고, 그 다음에 조전지는 옴바흐라움사바 딱 마지막에 탁 끊어줍니다. 옴바흐라움사바 하면은 똑같이 법주와 같이 옴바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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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사바 옴바흐라 옴사바 옴바흐라 옴사바. 성전 진원 옴 아자나 훔사바 옴 마자나 옴 마자나 옴사바 옴 마자나 옴 마자나 옴사바. 자, 새향수 진언을 하면은 에, 스님 한 분이 에, 우리 그 지전을 어, 이렇게 만들어 놨 그 위에 물을 깨끗한 청수물을 뿌리는 어, 그런 행위를 하면서 새향수 진언 옴바흐라바훔 하고 나면 옴바 옴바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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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상금전 진언 옴바자나 마자니 사바 옴바자나 개전, 자, 개전 진언은 뭘 하는 것이냐면, 어, 지전을 점안하기 전에 위에 흰, 어, 문종이와 같이 깨끗한 종이로 그 위에 이렇게 덮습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점안할 때 부처님 머리에 꽃가를 씌우고 또 아니면 탱화에, 어, 이렇게 그 종이나 흰 천으로 가리고, 어, 점안을 하고 난 다음에 예, 개안 광명 진언할 때 그것을 다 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듯이 진언을 해서 개안, 개안을 하듯이, 어, 돈도 돈 위에 흰 종이로 이렇게 다 덮습니다. 덮은 그 종이를 연다 이 말입니다. 개전. 음. 열어서 돈이 이제 나오도록, 돈 밖으로 나오도록 그렇게 합니다. 개전 진언 옴마자나니 사바 옴마자나니 사바 옴마자나니 사바 개전 진언 옴바라바자니 사바 옴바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금전 이운을 이제 지금까지 점안이 다 끝난 겁니다. 자, 여기서 개전 진언은 우리가 개안 광명 진언하고 똑같습니다. 그 돈이 아주 좋은 돈이 되기를 어, 부처님의 진언으로 어, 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점안을 다 하고 마지막에 눈을 찍듯이 이 돈이 정말로 좋은 그런 돈이 되어라 하는 그런 어, 마음이 섞여 있는 그런 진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점안이 된 그 돈, 음, 상자를 상이 있으면 상체로, 상체로 그 집에 맏며느리나 또 맏딸이나, 아, 그 중에서 어, 좀 대표가 될 수 있는 분을 선정해서 머리에 이게 하고, 그리고 어, 부처님을 향해 서게 합니다. 그리고 동참하신 모든 분들도 자리에 일어나서 합장하고 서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팔보 강오도량 공신속부천왕 삼계제 천함내지 여금불철 무정사 수도금 전삼부동 불번전제맥나 인간지장 명간보 진지열애 나무 마반야바라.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법성게를 한편 어, 합니다. 법성게를 할 때 그 중에 스님 한 분이 목탁을 들고 어, 앞 법당을 두 바퀴 돌고, 그리고 지장보살님 전에 지장보살님을 통해서 어, 영가에게 전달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장보살님 전에 올리고, 그리고 절 지장보살님 향해서 절 세 번 하십시오 이렇게 에, 멘트를 하시고 법성게를 합니다. 법성게는 고해상 자, 이렇게 에, 법성게를 하고 난 다음에 에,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처럼 지장보살님 전에 그 점안된 지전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화재성전 갬비수 대태정사백은산 금장봉은 명간정 물기망망 헌전진은 옴바자나 옴사바 옴바자나 옴사바 옴바자나 옴사바. 자, 이렇게 해서 헌전을 하고 난 다음에 갱함이운이나 동경계를 할 수도 있고 또 생략을 하고 바로 마지막 제석천왕 제구의 진의 제석천왕의 모든 어, 더러움과 어, 예, 좋지 않은 여러 가지를 어, 제거시키는 그런 진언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정 타지 말고 어, 잘 전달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석 천왕 제구의 진언 이상으로 어, 조전진언, 조전점안을 어, 전점안을 마치고 어, 오늘부터 어, 일주일에 스님들을 위주로 해서 어, 한 번, 예, 그리고 우리 신도님들도 어, 코로나로 인해서 절에 이렇게 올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부처님의 말씀을 어, 많이 이렇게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의 조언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부터 어, 법당에서 어, 장삼가사를 수하고 어, 생활 법문, 우리 불자들이 예, 정말로 알아야 할 부처님의 말씀, 아주 깊이 있는 것은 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일단은 접어두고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절에 들어와서 어, 왜 이 종교를 가져야 하는가부터 시작해서 종교를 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아주 쉬운 그런 생활 법문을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님들도 어, 많이 경청하시어 어, 신도들 어, 또 이렇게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생활 법문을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어, 애용을 바라고 어, 항상 여러분의 코로나에 잘 이렇게 적응하여서 밝은 웃음으로 함께 볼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십시오. 감사합니다.